영화 픽?
어, 어.
영화 소개 뭐, 뭐라고 할까? 출발 비디오 <laughs>
만약에 우리 어 소하의 출발 비디오 여행.
출발 비디오 여행.
네, 일단은 진우는 뭐였더라?
<laughs> 네. 저는 일단은 어, 헐, 허와 어, 중경삼림 하고 어, 여기 비포 선라이즈 있고,
뭐 골랐더라? 아, 어. 저는 그쵸. 비포 선라이즈 나왔고요. 안승찬이 뭐 고를지 일단 예상해볼까?
아, 승찬.
안승찬?
승찬이 영화 많이 안 봤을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어.
안승찬이 뭘 고를까?
아, 왠지 약간 어바웃 타임 이런 거 고를 것 같은데.
안승찬이?
어바웃 타임. 아니면 트루먼 쇼?
아, 트루먼쇼 누가 하나 고를 것 같은데.
고를 것 같아. 아, 윤필이가 약간 어바웃 타임 고를 것 같고. 승환이 비긴 어게인?
아, 이거 쉽지 않네.
그러니까 동기.
승환이, 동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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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기 스타일이 아, 이거 진짜 맞추면 대박인데.
그러니까. 근데 겹칠 것 같긴 한데.
왠지
인셉션? 아, 아니야?
나는 동기 트루먼쇼.
트루먼 쇼?
난 동기, 저는 이동기 트루먼쇼.
동기 트루 트루먼 쇼? 저는 그러면은 승찬 트루먼 쇼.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는 승찬이는
그다음에 어
승찬이, 승찬이? 왠지 승찬. 원스?
원스? 아, 원스.
원스?
아, 원스도 있구나.
승찬이 원스?
원스.
왠지 승환이 인셉션?
인셉션? 아, 승환이가 인셉션?
아, 아닌가?
아, 난 승환이가 약간 노래 쪽 할 것 같아.
승환이 스타일.
비긴 어게인 아니면은 원스 할 것 같고.
아, 비긴 어게인.
동기? 동기 이런 거 고르
동기? 동기나 나는 동기나 윤- 윤필이는 사실 레오나르도 쪽을 고를 것 같아.
동기. 어. 아, 아, 예, 개츠비 아니면은 울프 아니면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윤필이가 위대한 개츠비 아니면 더 울프 아니면 인셉션 이 세 중에 하나를 고를 것 같아.
무조건 레오나르도 팬이 있어.
왠지.
있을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윤필이는 레오나르도 쪽.
그다음에
아, 그리고 갑자기 지금 승찬이가 생각나는데 승찬이도 왠지 어, 왠지 이게 워낙 영화가 좋으니까
헐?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다들 영화를 좋아하겠지?
그러지 않을까?
매튜 맥커너히. 아, 이거 나도 이것도 근데 매튜 맥커너히도 그 그러니까 이것도 워낙 영화가 좋아가지고.
어? 아, 이것도 진짜 이거는 상 받을 수 있는 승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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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다 픽했어. 동기 트루먼 쇼, 승찬이 허, 윤필이 레오나르도 쪽, 그리고 승환이가 승환이만 보면 되는데 아, 승환이가
동기, 트루먼 쇼, 승찬, 헐, 리, 레오나르도, 승환이.
애들이 그 영화 이 폭을 모르, 폭을 모르니까 스타일을.
몰려, 그러니까 우리가 막 어, 승환이만 고민되는데. 승환 가이손? <laughs> 생각에
<laughs> 어, 근데 가위손이랑 어울려. 지금, 지금 머리 스타일과.
지금 머리 스타일이 그래, 그 승환이 가이손.
만약에 <laughs> 영화 단편을 찍는다면 생각이 가위손 어때?
가이손 해야겠네. 오케이.
오케이.
저의 예상은 끝났습니다.
자, 그럼 저의 예상은 승찬이는 트루먼 쇼, 그다음에 동기는 뭔가 레오나르도를 좋아할 것 같아서 어, 울프.
네. 트루먼 쇼. 음. 울프.
네, 이게 좀 잘 보이고, 그다음에 윤필이는 어바웃 타임 아니면 미 비포 유.
아, 오버타임 맞아. 오.
어, 약간 로맨스 쪽.
로맨스 쪽.
네. 그다음에 승환이는 비긴 어게인.
비긴 어게인. 음악 쪽.
음악 쪽.
비긴 어게인 앤 원스.
원스.
좋았어.
다 됐나?
다 됐어. 이제 애들이 오기만 하면 되는데 지금 현재 시각 아, 늦은 아, 그러네.
애들이 지금 안 옵니다. 아, 근데 늦은 건 아니고요. <laughs> 우리가 일찍 와가지고.
저희가 세 시까지 오라고 했는데 일단은 두 시 반 <laughs> 일찍 왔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어떻게 좀 고생했네요.
부지런합니다. 그리고 이 등, 이 등 맞추기?
어, 이 등 맞추기?
오늘 찍을 게 많네.
이 등은 동기일 것 같아.
동기?
왜냐면 <laughs> 저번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동기가 늦게 왔잖아.
응. 맞아.
요번에 동기가 일찍 올 것 같아요. 네, 만회하려고.
또, 또 늦지 않을까? <laughs> 이 등 난 승찬이.
승찬이, 어? 승찬.
생각보다 일찍 와.
맞아, 승찬이.
생각보다.
맞아.
어.
윤필이도 좀 그래도 안 늦는 편인데.
아, 그러네. 윤필이도 있네.
음.
윤필이. 근데 윤필이가 오늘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가능하다고 했었으니까 이 일이 있지 않을까 해서
애들이 음, 올 뿐인데? 아, 아 그러네. 스케줄이 있을 수도 있구나.
이 등 승찬이 예상.
이 등 승찬이, 승환이?
혹은 승환이. 어.
저는 도박을 걸어보겠습니다.
승찬, 승환.
이 등 동기.
동기. 좋아, 좋아. 난 사실 인셉션 오에스티 중에 타임 좋아해.
아, 그래? 아, 아, 뭔지 알아.
그게 그 집중이 잘 돼.
아, 어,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가 저거 오에스티가 집중이 잘 되고 이것도 얘가 듣는 노래 파워 오에스티 좋고.
맞아. 우리 나중에 한번 진짜 영화를 주제로 좀, 우리 어쨌든 배우들인데,
그러니까 영화 막 그치. 소중한 하루 영화제 도전 막 이런 거.
어, 어, 약간, 어, 단편 이런 거 좋을 것 같아.
작은 단편 영화제.
애들 한 명씩 감독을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어쨌든 그게 단편이, 어, 그치, 그치.
어. 무조건 해야 되네. 걔가 요구하는 걸. 오, 그거 괜찮다.
초단편도 되고, 단편, 초단편은 진짜 오 분 이내에 끝날 수도 있는 거고, 뭐 단편이면은 십 분 뭐 이렇게 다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보통 처음에는 짧게 해야, 해야 쉬울라나?
이루어지는. 그치. 짧게 하는 게 부담이 없지.
그러면은 오, 괜찮다.
뭐 한 오 분 초단편 이렇게 해서 뭐 동기에 그러니까 그치.
그래서 이제 투표.
그런 것도 하고 아니면 진짜 단편 영화제에 우리 영화를 내는 거지.
오, 괜찮은데?
나는 왜냐면은 단편 영화 쪽을 지금 나는 계속 생각을 해왔으니까 만들고 싶어서.
음, 오, 여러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네, 소중한 하루가 팀으로서 어, 영화 팀으로 딱 이렇게 해서 어, 네, 좋잖아.
그럼 그리고 여기 다방면으로 지금 대학로에서는 일단 활동했고,
저희가 이제 대학로와 을지로 아이돌이거든요.
아, 아이 둘, 아이 둘, 아이 둘입니다.
<laughs>
<laughs> 저희 아이 둘이고요.
아, 그렇, 그렇다고 합니다.
아이 하나, 둘.
네. 네, 둘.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 누가 오는 소리, 자, 자, 자.
누구다? 누구?
자.
오케이.
그래, 자. 바로 오자마자 영화 속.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야, 내가 맞췄다, 맞췄다.
자, 야.
야.
아, 일단 들어오세요.
자, 이 등.
이 등. 와.
안승찬.
야, 진욱이가 맞췄네. 자, 여기 서주시고요.
네. 자, 이제 저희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자.
여기 보시면 <laughs> 영화 포스터가 있잖아요.
뭔데, 뭔데? 예.
네. 여기서 일단 제일 좋아하는 영화 하나랑, 네.
아니, 잠깐만, 나 얼굴이 지금 아예 완성이 안 되는데 이게 다.
아, 괜찮아요.
어제, 어제,
원래 완성 안 됐어요. <laughs> 어제.
어제 한 잔 했습니다.
어제, 아니, 어제 한 잔이 아니라 한 짝을 마신 것 같은데, 얼굴.
아, 네. 어, 술을, 술을 얼굴로 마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고.
망했다, 이거. 야, 어떻게.
인터뷰, 인터뷰 한번 해주시죠.
아, 일단, 자.
아, 야, 모자이크 좀 해줘, 알았지?
예.
자.
야, 자체 모자이크인데?
이거, 뭐 어떻게, 가,
너 지금 진우랑 같이 쓰면 진짜 최악이야.
안 돼, 안 돼, 오지 마, 오지 마. 야, 빨리 질문해, 뭐 어떻게 하라고.
자, 자, 승찬이의 영화를 소개해줘.
어.
일단, 승찬이의 원픽을 여기서 딱 보고.
어. 어, 없으면 어떡하냐. 일단 보자.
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일단은 천천히 한번 봐주세요.
어. 여기 있는 거 하나도 안 봤, 안 본 거야, 설마?
어떤 영화를, 어.
하나도 안 본 것 같은데.
어?
야, 이씨.
<laughs> 우리, 우리가 걱정했던 게 지금, 아, 천천히 한번 둘러보세요.
어.
자.
원스 약간 보다 말았고. 어? 이거 저거 아니야. 노팅힐.
어바웃 타임, 어바웃 타임.
어바웃 타임, 막, 너, 말, 말도 안 돼.
아, 어바웃 타임, 어바웃 타임.
아직, 아직, 아직까지
야, 너 진짜 영화를 안 보는구나.
어바웃 타임 봤지?
술이 취한 것 같아요, 지금.
어바웃 타임 봤고.
어바웃 타임 맞고.
어, 아씨, 내가 좋아하는 거는 If Only인데, If Only가 안 붙어있네.
와, 이폰이.
아, 뉴문도 봤다.
어, 아니면,
어.
그래서 이 중에 하나 고르자면, 알았어.
저 기다려봐. 나는 이 언니 좋아, 어, 좋아했는데,
마돈나? 아, 마돈나랜다. 마릴린 먼로.
아니, 뭘로.
<laughs> 아니,
뭐 맞는 거 아무것도 없네.
어, 마씨는 맞았어요, 마씨.
아니,
어, 그러면은 저는 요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노팅힐이라며, 저거.
야.
아, 어바, 어바웃 타임, 어바웃 타임.
어바웃 타임.
요걸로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건 어바웃 타임, 여기 이 중에. 그리고 만약 이 중에 내가 찍을 수 있다.
어.
딱 하나만.
하나만?
어.
뭔지 알아야 찍지 일단은.
그러니까 주인공으로 <laughs> 찍고 싶다.
어, 어.
뭔 내용인지 알아야지.
아, 근데 우리가 우려했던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연기를 하고 싶다.
지금 승찬이의 영화 폭이
와,
어.
아주 좁아요.
진짜 좋네.
<laughs>
아니지, 외국 영화는 아니어도 나는 다른 영화는 다 보지. 나만의 장르가 있잖아. 나는 그, 저,
어, 네.
야, 다방면으로 봐야지 배우가.
중, 중세시대 이런 모험 이런 거 좋아해.
그러면 여기 없어도
너 바이킹 봤어? 안 봤지? 난 다 봤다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
여기
나는 왠지 이걸 하고 싶어.
에이즈 걸리는 거.
아, 에이즈 걸리는 거야?
<laughs> 근데 상 받았어. 그 에이즈 걸리는 연기에서
아, 그래? 왜냐면 혼자서 웃고 있잖아. 이게 뭔가 해악, 해학적이 뭔가, 뭔가 슬프면서 기쁜 느낌이 있어.
이 사람이 누군지는 알아?
뭐 유명한 사람이겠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넌 영화를 찍게 되면 야, 그래도 상 받는 거 골랐네.
어, 그, 딱 어떻게
음.
남우주연상 받았어.
보는 눈이 있어요.
이걸로.
투 라이브.
인터스텔라 봤어요?
어, 봤지?
거기 주인공이에요.
아, 그분이 어디서 낯익 뗐어.
응, 응.
코, 코 엄청 크네.
뭘 나지 이거요.
낯익 뗐, 살 많이 뺐네, 이때는.
어, 맞아요, 맞아요.
에이즈 걸리는 이제 역할이었어.
음, 그러니까.
아, 맞아요.
요런 거, 요런, 요런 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느낌에.
그래도 잘 찍었네.
음, 음.
어, 그래도 어, 그러네.
찍어서 남우주연상 탔네.
아, 좋아, 좋아. 아, 됐어.
찍어서 남우주연상 탔어.
뭐든지 인생은 그거야. 나 물 좀 줘봐. 목마르다.
물, 물이 없다.
물이
물 없어?
어.
없습니다, 여기. 네.
어, 씨, 얼굴이 개판인데 어떡하네.
여러분,
야, 이 등.
술 취한 사람이 왔어요.
네.
어쨌든 안승찬의 픽은 아무도 못 맞췄네 우리.
그러게.
나는 너 이,
나는 트루먼 쇼.
아, 트루먼 쇼.
나는 너 이거 고를 줄 알았어.
어, 헐.
헐? 그녀?
아, 그러면은 승찬이가 본 영화 중에서 소개해주고 싶은 <laughs> 아, 여기 여기 제외하고.
음. 이거밖에 없대잖아. 아, 어, 아 그래.
아, 여기 제외하고.
우리가
예, 승- 인생에서 이제
아!
출발비디오 여행하고 있었거든.
어, 출발 비디오.
어.
출발비디오 여행!
비디오? 예, 예, 예. 자,
예.
안승찬의 영화 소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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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소개.
예.
저기 떨어져. 이렇게 와.
아, 예.
이렇게 와.
아, 자, 네,
영화 소개했어.
내가 오늘 얼굴, 너넨 다 돼 있네.
안승찬의 어,
난 안 돼 있단 말이야.
뭘 되게 나도 자다 왔고 운동하고.
뭘 어, 빨리 안승찬의 인생 영화.
출발 여행!
그렇죠, 인생 영화.
어, 인생, If Only란 영화 추천합니다.
아, 이프언니.
간단하게 뭐.
만약 오직 하루만이란 뜻이겠지, 거의. If, 만약 only, 오직, 오직 그렇다면은.
그래서 그걸 추천한 이유가
사랑이 어떤 대충의 줄거리를 어차피 다 아니까 결말은 얘기 안 하지만 어쨌든 그 사랑하는 여자가 죽습니다. 그러고 있다가 하루 있다가 다시 똑같이 부활해. 그래서 펼쳐지는 이야기들인데 거기엔 어 거기에는 어 어떤 사랑이 사랑이 절절히 들어갑니다.
나도 봤거든? 설명 들었거든 나 진짜. 아씨. 그 아름다운 영화를 어?
그리고 그분들의 연기들이 너무 좋고 한 네 번 봤어.
그러면 질문 한번 할게.
어.
너가 그 남자 그 남자 주인공과 같은 상황이다. 똑같이 그럴 수 있어?
와, 그러니까 그게 자신이 없더라고. 내가 그럴 수 있을까? 아, 그 대단한 거야. 그 영화니까 가능한 건데 물론 그 상황 되면 나도 그랬겠지. 어쩔 수 없다는 걸 깨달았으면은 그랬겠지만 쉽지 않다. 어, 너네는?
난 할 수 있어.
너는?
나도 뭐 진짜 뭐.
그럴 것 같아.
왜냐면은
나는 아직까지 그런 사랑 못 만나본 것 같아.
그 혼자 있는 것보단 내가 그, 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고 가는 게 덜, 물론 그 사람은 더 엄청 슬프겠지.
만나봤으면 좋겠어. 음. 그치, 그치. 그렇습니다.
어쨌든 영화를 <laughs> 물 사와.
야, 물이 없나? 물 좀 줘봐.
<laughs> 우리 커피야 커피.
아,
물 사오기 전에 너 다음에 누가 올지 한번 찍어봐.
어, 맞아.
그리고 어, 어, 이 등이 너였어.
이 등은 진욱이가 맞췄어. 승찬이가 이 등 할 거라고.
어, 그러면은 지금 이제 누구, 누구, 누구야?
동기 윤필, 윤필이 승환이.
동기, 윤필, 승환 다 와?
동기, 윤필, 승환.
응.
동기 이제 오겠네.
동기?
어.
음.
어,
동기 이제 오고 승환, 윤필 거의 비슷할 때 같이 조금 늦게 올 것 같은데?
음, 어, 동기, 삼 등 동기.
어. 근데 동기를 해봤자 지금 이, 이 새끼들 이거 이 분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어, 아, 다 형들이 일찍 왔습니다.
어.
그러게. 야,
얘네 돈 모아서 커피 사라 그래. <laughs> 아니, 물 사라 그래, 물.
물 사오라고 해 네가.
어, 어, 알았어.
지각자로.
지금
응.
물 사오라고 해, 물.
단톡방에 올리세요.
알았어, 알았어. 물은 뭐 얼마 안 하니까.
어쨌든 야, 지금 사실 너 오기 전까지 우리 되게 재밌었거든.
어, 영화 소리.
야, 너 오니까 확 다운되네. 아,
뻥치고 있네. 전거 돌려보면 뭐 개.
영화, 영화를 다 봤어야지.
야, 우리 엄청 재밌었어. 어?
영화를 잘 안 봤어.
내가 오면 또 나름대로 또 다 재밌고 하지.
말, 말도 잘 못하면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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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누구, 누구 옵니다, 지금.
어제, 어제 그 배우분 한번
누구 와요?
안 오네요. 오!
어?
어?
야, 윤필이!
오! 자, 빨리 들어오세요.
자, 좋았어, 좋았어.
나는 늦지 않지.
이야, 자, 그럼 삼 등 윤필.
오케이. 좋았어. 바로.
바로, 윤필 여기 가운데로 딱 오시고요.
자, 오세요.
네네, 가운데로 오시고.
자, 윤필 씨.
네.
혹시 여기 있는 포스터 중에 좋아하는 영화가 있다.
네.
하나만.
쟤 또 왔네.
하나만.
네.
하나 아니요?
어?
어, 하나, 두 개.
잠깐만요.
어,
안녕하십니까.
승환이!
승환! 승환,
오케이.
동기가 꼴찌야?
이야.
자,
자.
동기 오늘 안 와요.
이동기 오늘 안 와?
안 와?
오늘 온다고 했어.
뭐 온다 그랬는데?
그래?
동기 오늘
어, 발슈.
어, 여기 신발, 신발, 신발.
아, 맞다, 맞다. 아, 그랬네.
아, 그래?
동기 오늘 안 와?
아이씨, 그러면은.
동기 오늘 일 있다고 했었다.
아, 진짜?
일 있다 그랬어.
안 오는데 이 등으로 뽑은 거야?
그러네. <laughs> 카톡방에 나와 있었네. 오케이.
저는
어쨌든 다 안, 안 늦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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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럼 나, 나
안 늦었어. 다 안 늦었어.
승환아.
커피 좀만 줘. 나 목말라 죽을 거야.
커피 안 먹잖아요.
자, 일단은 우리가 여기 잘 됐다.
어, 그냥 목말라.
승환이도 여기.
그래, 그래.
여기 포스터 중에 좋아하는, 봤던 영화 중에 이제 좋아하는 영화 one pick.
아,
아, 너무 어려운데?
어.
아, 뭐야?
하나만,
그러니까 고르기가 힘들어야 돼.
왜 이렇게 많어?
하나씩만.
저는 Me Before You 가겠습니다.
오, 맞았어.
오,
어?
야.
내가 Me Before You 아니면 어바웃 타임 윤필이가 고를 거야, 내가.
야, 윤필.
아, 진짜 나 이거 이거 중에 고민했거든요.
이야. 자, 그럼, 그럼 Me Before
이야!
진짜.
You에 대해서 조금만 얘기해 주세요. 네, 여기 자 유튜브, 그지?
야, 정확하게 예상했는데?
아, 뭐야, 이거 다 가리고 있었네?
Me Before You 진짜 명작입니다. 정말 제가 본 로맨스 중에 진짜 원탑 진짜 꼭 보세요.
오.
아, 그래?
오.
네, 이거
진짜 진짜 제 인생작.
한번 봐야겠네.
아직도, 아직도 윤필이 모르네요, 제가. 저는 네가 레오나르도 거 중에 고를 줄 알았어.
아하. 아, 아 진짜요?
이야.
어, 아.
이거네 이거?
이야, 여기, 이야, 예,
예.
오늘 뭐 마법소녀 마법학교 가요?
이야.
아, 아닙니다.
아, 네, 잠, 저기 아저씨 잠시만요.
예.
이제 <laughs> 하나 더 물어봐야 돼서
아, 네.
아, 그래 그래.
카메라 가리지 마시고 물 좀 사오세요.
그럼 나 나 물 좀 사올게.
네네.
예.
물 좀 사.
물 좀, 물 좀 사오세요, 네네.
술 좀 깨고 오세요. 그러면 그래, 승환이까지 일단 승환이까지
음.
아, 네.
들어보고.
편하게 들어보시죠.
승환이의 픽.
아, 너무 어려운데?
이, 야, 정확히 맞췄네.
오. 여기 아래, 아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위손 있어요, 가위손.
자, 가위에서 저기.
와, 가위손도 있어.
어, 가위손도 있네.
아, 가위손도.
어, 인터스텔라 있고.
아, 인터스텔라도 있네.
가위, 가위손도 명작이지.
저, 저 연인, 연인도 있습니다.
저는 사실 트루먼 쇼 아니면은 비긴 어게인인데.
홍콩 영화 연인.
오, 그래?
정확히 맞췄어?
야, 진우가 잘 맞추네.
야! 자, 자, 야, 자.
그래서 둘 중에 뭐야?
좀 시선을 아래로 좀.
아, 트루먼 쇼도 명작인데.
아, 저 비긴 어게인이요.
시선을 아래로 좀 해주세요. 해주세요.
야!
와!
와,
야, 정확하게 맞췄어.
아, 진짜로?
어.
어떻게 맞추지?
이야.
대단한데?
야,
오케이, 그러면은
아, 근데 명작이 너무 많다.
오케이. 어, 그래, 다 명작이야.
두 번째 질문이 있어.
어.
네.
이제 여기는 영화 중에 하나를 찍을 수 있다.
어.
찍을 수 있다.
어,
내가 출연할 수 있다?
어, 네가 주인공으로 이런 연기를 하고 싶다.
아, 어, 주인공으로.
저는 무조건 트루먼 쇼.
이야,
오.
트루먼 쇼 진짜.
여기서 설명해 주세요. 지금
아,
네네네. 우리도 아까 설명을 했거든, 다.
등 연기를 하고 있어서. 예.
저는 저는 진짜
어, 오.
이유랑.
짐 캐리의 인생작이라 생각합니다. 진짜
저 영화 진짜 좋긴 해.
아.
그의 모든 것입니다.
맞지, 트루먼 쇼가.
진짜 내가 이런 연기를 할 수 있다면 저 나이에.
그럼.
오.
오.
근데 저렇게 못할 것 같긴 해서. <laughs>
오, 어쨌든 트루먼 쇼.
아, 진짜.
그런 거죠?
오케이.
야.
아, 끝입니다.
좋아하는 영화는 미포유.
미 보유.
연기 그 영화를 찍고 싶다는 트루먼 쇼.
트루먼 쇼.
오케이. 그러면 승환이.
오.
저는 어바웃 타임.
야, 그래?
오.
오. 이유가.
야, 어, 이유가.
일단은 어 그런 <clears throat> 타임 슬립하는 연기를 한번 해보고 싶고, 그리고 거기서 뭔가 저는 제일 감명 깊게 본 게 아버지랑 탁구 치는
어, 타임슬립.
아!
씬이,
아, 명, 명장면이 명장면이지.
아, 그 명, 명장면인데.
어 그래서 저는 그런 연기를 또 해보고 싶은 그게 있어서
야. 오.
아, 맞다.
어바웃 타임으로 하겠습니다.
야, 난 다 틀려. 난 너 가이손 얘기. <laughs> 머리 스타일
<laughs>
아니, 지금 머리 스타일이랑,
웃길라고, 웃길라고. 여러분 웃길라고.
어, 웃길라, 웃길라,
<laughs> 침이
아, 이거
웃길라.
나왔네. <laughs> 가이손이랑. 윤필이는 이거 셋 중에 이게, 이게,
아, 조니 뎁 좋지.
아, 저거 다 명작이긴 한데.
이게.
그니까
내가 다 틀렸네. 야, 너 잘 맞춘다, 진우야.
진짜, 야, 그러니까.
승찬이는, 승찬이 이거 골랐어.
승찬이 빼고, 우리, 아니, 그, 안 본, 영, 안 본 영화를 골랐어, 또.
이 영화가 뭔지도 모르는데.
아, 저런.
저 포스터 포즈만 보고.
아, 부다페스트 호텔도 진짜, 진짜 예쁜, 예쁜 영화인데.
아, 그지, 그지. 어.
어쨌든 여러분,
아, 찍고 있어.
저희 픽들이 그렇습니다.
이건 뭐야?
미드인 파리네. 미드나잇 미드나잇 파리.
아, 미드나잇 인 파리.
아, 형은 출연 영화 뭘로 했어요?
나?
네.
어? 맞춰봐.
아, 제가 아!
오, 오, 맞춰, 맞춰.
우리도 너희를 예상했으니까.
형은 원래 레옹이 있어야 되는데
레오? 왜?
아, 레옹.
형은 레옹 하고 싶어 할 것 같아.
야, 너도 날 잘 모르는구나.
아, 진짜로?
<laughs> 나도.
형 찐득한 로맨스 할라나?
어, 진짜 천천히 한번 돌아봐봐.
오.
어, 비슷해, 비슷해.
형이 하고 싶은 거, 진욱이 형이 하고 찍어보고 싶은 거?
주인공으로.
진우 것도 맞춰봐, 진우 것도.
일단 음, 일단 음악은 빼고.
음, 맞아, 정확했어. 음악은 빼줘. 이야.
아, 뭐 트와일라이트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형이 가위손 아니야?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아!
뭐야?
맞았죠?
오.
아니야.
아, 저런 저런 간지 연기 아니구나.
안 돼. 아니야.
인셉션.
아, 이거 두 번째 생각했었는데
아,
첫 번째는 뭘 뭐였어요?
이거였습니다.
아, 아, 비포 선라이즈.
비포 선라이즈. 에단 호크의 그 연기가 너무 좋았었어가지고.
아.
그럼 진우 거 맞춰, 진우.
진우 형?
어, 어.
진우 형, 진우 형 로맨스야 무조건.
어? 이야.
진우 형 무조건 로맨스인데.
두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인피리와 승환이.
진우 형 이거.
아, 비슷한데.
아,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땡땡땡땡땡.
그러면은 잠깐만.
결은 비슷한데 아니었어.
힌트 주자면,
비긴 어게인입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닌가요?
아이,
진우 형은 음악은 빼야 돼.
에이.
이거야, 이거, 이거.
헐.
헐?
어,
헐.
아, 나 저거 안 봤어, 저거.
호아킨 피닉스.
아, 헐 좋지.
어,
아, 진짜?
야, 예.
나는.
저는 이 영화를 다 봤고요.
네.
오늘 왜 이래?
<laughs> 여기 세 개 분, 예, 얼, 얼굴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헐 뭐야?
예, 아, 술을 한 잔 마신 것 같아.
뭐야?
얼굴을 아, 아,
야, 진짜 최악이다, 최악, 진짜. 야,
동네 삼촌이
왜 이러냐.
예.
왔네.
야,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그리고 목말라서 원주 커피 달라 했는데 이거 간얼음 줘가지고.
예. 여기서.
아, 미치겠네. 목말라 죽겠는데.